제품 기능을 이용하여 효과적이고 더욱 편리하게 여름을 보내세요.
혼용 운전이란 한 대의 실외기에 두 대 이상의 실내기가 설치된 경우 실내기가 서로 다른 운전으로 동작할 경우 표시해주는 기능으로 고장이 아닙니다. 주로 초여름의 냉방운전, 초겨울의 난방운전과 같이 운전을 변경 사용하는 시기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.
에러가 표시된 해당 실내기의 운전을 변경해주세요.
예를 들어 A 실내기는 냉방운전, B 실내기는 난방운전 시 혼용운전 에러 표시 또는 유선 리모컨에 E161이 표시되거나 실내기 표시창에 물방울 모양의 제상 램프와 선풍기 바람날개 모양의 송풍 두 개가 깜빡거립니다. 모델에 따라 운전 표시 녹색 램프와 선풍기 바람날개 모양의 송풍 램프 두 개가 깜빡거립니다.
조치 방법은 에러가 표시된 비실내기를 리모컨의 운전 선택 버튼을 눌러 냉방 운전으로 선택해주세요. 중앙 제어기가 설치된 경우 냉난방 선택 스위치 확인이 필요합니다.